은둔식달을 찾아서 용인에 있는 홍천쌀찐빵 집을 찾아간다. 드디어 만난 소문의 찐빵. 이 집 만두도 유명하다. 가게 밖에는 찐빵 만두를 사기 위해 줄을 선다. 찐빵의 생명은 팥소인데 우리가 알던 것과는 달리 연하고 밝은 색이다. 이게 원래 팥 색깔인데 진하고 반짝반짝한 것은 설탕을 많이 넣었기 때문이란다. 이 집은 다른 집에 비해 설탕이 10분의 1밖에 안 들어간다. 찐빵을 찌는 찜통 맨 아래 통에는 단호박이 들어있다. 그냥 단호박은 아니고 소금과 우엉청을 넣어서 찐 단호박이다. 우엉청은 조청에다가 우엉을 1년 묵혀서 만든 것이라 색이 진하다. 소금, 우엉청, 단호박이 익으면서 조화로운 맛을 낸단다. 부드럽게 으깬 단호박죽은 가마솥에 팥과 함께 섞는다. 이젠 눌러붙지 않게 계속 꾸준히 저어주어야 한다. 이렇게 팥소가 만들어지면 찐빵을 만들기 위해 전 직원이 투입된다. 이 직원들은 단골 손님이었는데 돕다 보니 직원이 되었다고 한다. 만두소에 들어가는 고기는 숙성을 하는데 꼬시래기를 이용하고 귀리와 밝히지 않는 비읍으로 시작하는 과일로 만든 숙성 재료를 꼬시래기 위에 덮어준다. 숙성은 6시간 이상 하지 않고 이렇게 만든 고기와 갖은 속재료를 함께 버무린다. 이렇게 일을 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주인. 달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비법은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는 긍정적인 마음이었다.